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경동하우징 설계팀 최대리입니다. 벌써 중복을 넘어가며 기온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본사에서 제일 가까운 곳에 위치한 영등포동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경동하우징은 준법 윤리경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오늘 현장의 경우 내외관 리모델링, 기계식 주차기 철거, 승강기 신설로 완전히 새로운 건물로 탈바꿈하고 있는 중인데요. 기존엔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연면적 이백오십일 평의 근린생활시설이었습니다. 인근 아파트 단지를 비롯해 오피스텔, 산업빌딩, 공기업 사옥 등이 밀집해 있고 영등포시장역과 영등포구청역 사이에 도보로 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어 입지가 좋은 편입니다. 현재는 단층 건물들이 현장 앞에 있어 도로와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지는 않은데요. 도시계획상으로 철거가 예정되어 있어 앞으로 건물 가치 상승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건물 외관을 보시면 많이 낙후되어 있었다는 느낌을 받는데요. 쪽타일과 석재로 마감되어 있는 건물의 외관은 이십구 년간의 세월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또한 좁고 작은 창들은 건물을 답답하고 폐쇄적인 분위기로 연출하고 단열에 취약한 예전 철제 프레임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기계식 주차장의 경우 많이 노후된 상태에 고장이 잦은 편이라 사용이 어려웠고 또한 오 층 건물인데 승강기가 없어 편의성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러한 건물을 리모델링 공사를 통해 삼 층부터 오 층까지는 사옥으로 나머지 층은 상가로 임대를 줄 예정인데요. 현재 공정률은 육십삼 퍼센트로 어느새 절반을 넘어가는 상태입니다. 가장 먼저 불필요하게 자리를 차지하던 기계식 주차장을 철거 후 지하층을 근생으로 용도 변경 진행했고 단층 건물로 원활한 활용이 힘들었던 일 층을 주차장으로 용도 변경했습니다. 이를 통해 지하층을 근생으로 살려 수익률을 높이고 인센티브를 받아 기존의 여섯 대이던 주차를 네 대로 감면받았습니다. 새로 신설되는 승강기의 경우 관로 조성까지 완료된 상태로 지하층부터 최상층까지 운영되며 편의성을 대폭 개선했습니다. 삼, 사, 오 층 내부는 사옥으로 활용하기 위해 조적과 미장 작업을 진행 중인데요. 기본적인 레이아웃 조성과 마감 공사를 진행해 사무용도에 적합한 공간으로 만들어지는 중입니다. 기존 화장실의 경우 크기가 작고 남녀 구분이 되어 있지 않아 낙후되어 있었는데요. 공사 후 남녀를 구분해 위생도기와 설비시설까지 모두 교체한 뒤 임대부 안쪽에 배치해 환경을 개선했습니다. 외관의 경우 건축주의 최대 만족을 위해 많은 수정 과정을 거쳤는데요. 이렇게 확정된 최종안을 바탕으로 창호 설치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커튼월과 모노타일로 이루어진 벽의 대비감을 통해 건물 외관을 보다 조화롭게 보이게 하고 코너부에 영롱 쌓기를 사용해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이번 영등포 현장의 경우 내외부 리모델링과 기계식 주차기 철거, 승강기 신설을 통해 사업 겸 상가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노후된 주차기를 철거하고 새롭게 주차를 신설, 공간을 실용적으로 구성하고 내외부 환경을 개선해 신축 같은 컨디션으로 공사될 예정이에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비계 해체 후 유리가 장착된 상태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